현혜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제가 음악을 워낙 좋아해서 DJ 흉내 좀 내고 있었어요.
근데 음악 소리에도 수학적 원리가 들어있는 거 알고 계세요?
진짜요? 오늘의 주제는 나만의 힐링 악기, 칼림바 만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관 체험교실 현혜쌤.
조수 지우쌤입니다.
오늘은 청아한 음색을 내면서 수학과 음악의 원리를 알아볼 수 있는 칼림바를 만들어 볼 텐데요. 지우쌤, 칼림바란 악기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세요?
물론이죠. 진동막대를 튕겨서 음을 내는 아프리카 민속악기잖아요.
오, 네, 맞아요. 조금 더 설명을 보태자면 이 칼림바는 8개에서 20개 정도의 진동 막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울림통은 표주박이나 거북이 등껍질 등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고 울림통이 없는 칼림바도 있습니다. 엄지 피아노, 음비라, 산사라고도 불리고요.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연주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 딱 알만한 악기잖아요.
그쵸. 아마 한 번쯤 봤을 악기긴 해요. 구조는 너트 실린더, 너트, 진동바, 쇠듀, 사운드 홀, 소리를 조절하는 뒷면 구멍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레미 음계에 대해서도 미리 알아두면 좋은데요. 여기에서 수학 개념을 엿볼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음과 음이 서로 잘 어울리는 정수배의 소리를 이용해서 도레미파 솔라 시 7음계로 온음계를 만들었고요. 음악의 다양성을 위해서 미, 파, 시, 도 사이를 반음 간격으로 하고 온음 사이에 반음 올림을 추가해서 한 옥타브를 12음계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칼림바에서는 반음키를 넣지 않으나 반음이 포함된 칼림바도 있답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칼림바가 오르골과 같은 원리라는 거. 키를 튕겨서 소리를 내는 방식입니다.
맞아요. 대략적으로 우리 칼림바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직접 만들어 봐야겠죠? 칼림바를 만들기 위한 부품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진동바, 원통형 쇠, 상현 너트, 새들 브릿지, 음계키 17개, 조율 망치, 5개의 나사못, 밀대, 그리고 나무판, 마지막으로 칼림바도 음계 순서도입니다. 여기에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한데요. 십자 드라이버는 크기가 좀 큰 것으로 준비해 주세요. 칼림바를 만들 땐 이 음계 키의 각인을 확인하고 음계 순서를 맞춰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잊지 마시고요. 중간중간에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꼭 함께 해주세요. 음계 키의 경우에는 제공되는 음계 순서도가 있는데요. 이 음계 순서도에 맞춰서 음계 키를 먼저 나열해 놓은 뒤에 만들기 시작하면 훨씬 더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칼림바 만들어 볼까요? 칼림바를 만든 첫 순서로요, 음계 순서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음계가 순서대로 쭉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순서를 먼저 맞춰놓고 설명서 위에 나열한 다음에 만들기 시작하시는 게 좋은데, 이게 만들다 보면 음계가 막 움직여요. 그래서 가볍게 끝쪽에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 두시고 그 다음에 나무판 작업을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몸체가 되는 나무판을 가운데 두시고 상현 너트를 위쪽에, 새들 브릿지를 아래쪽에 놓고 목공용 풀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순서는 이제 음계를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새들 브릿지에 이 원통형 쇠를 잘 올려주시고 움직이지 않게 늘 잘 관찰하면서 음계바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길이가 작은 음계 키를 먼저 설치하는 게 설치에 훨씬 수월하다고 하거든요. 중간 정도까지 밀어 넣어주고 조율 망치로 안쪽에 홈을 살짝 들어주세요.
받칠 게 없으니까 저걸 쓰는 거야?
그리고 뒤쪽에서 밀대로 이렇게 밀어주시면서 빼면 됩니다. 자, 이제 17개의 음계를 다 설치했고요. 우리가 칼림바를 연주해야 되니까 또 조율을 한번 해봐야겠죠. 조율하는 방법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음계가 많이 틀린다면 밀대로 키를 아래쪽으로 위쪽으로 미시거나 아니면 이 조율망치로 살짝 살짝 살짝씩 음계 키의 위치를 살짝 조정해 주시면요. 음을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에 다양한 악보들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악보로 직접 원하는 음악을 연주해보는 감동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감동 지키면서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요? 안녕! <laughs>